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과 함께 면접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고민하는 안정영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좀 볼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 보러 오라고 회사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. 첫 번째 단계부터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, 서류 기반의 예상 질문 도출법이라고 하는 그 사항 첫 번째 사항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력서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제출한 이력서에서 어떤 부분을 면접용으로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의 이력서를 제가 한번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비슷한 이력서를 가지고 있을 거고요. 내가 제출한 이 이력서에서 과연 어떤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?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. 이 친구 한번 볼까요? 학점은 삼 점 팔팔에 토익이 구칠오, 토익 speaking이 레벨 칠입니다. 그러면 이걸 보는 평가자들은 아, 이 친구는 영어를 잘하는구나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격증은 여러분들 다 갖고 있는 국민 자격증이죠. 모스마스터. 그 다음에 대학교는 서울 수도권이고요. 전공이 융합인재라고 합니다. 여기에서 요 사항에서만 여러분들이 어, 평가자가 나한테 궁금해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고 싶습니다. 바로 전공입니다. 이 전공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. 하지만 융합인재라고 하는 전공이 전국대학교에 다 있다? 그렇진 않겠죠. 그래서 평가자 입장에서는 어, 저 전공은 무슨 전공이지? 라고 평가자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활동입니다. 어떤 활동들 했냐? 융합대학 학생회 감사국장, 그 다음에 봉사활동 동아리, 독서토론 동아리, 대학생 서포터즈 등등 기본적으로 대학생들, 취준을 준비하고 있는 대학생들이 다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는 어떤 것을 물어볼까? 제가 또 한번 추려봤는데요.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추가적으로 더 물어볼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국장입니다. 여러분들 이게 면접에서 약간 좀 다른 거예요. 보통 학생회 활동은 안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 지원자였고요. 체구가 되게 작았어요. 되게 여리여리했어요. 뭐라고 한마디 딱 하면 막 울 것 같고 약간 그랬던 친구였거든요. 그런데 그런 친구가 감사국장을 한단 말인가? 라고 해 있어서 매칭이 잘 안 되는 거죠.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면접장 갔을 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정량적 스펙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. 이 모습과 과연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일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질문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지원자는 마케팅 직무를 지원했던 지원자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마케팅에 연관된 서포터즈 활동과 인턴 직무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융합인재와 감사국장은 실질적으로 어떤 것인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그냥 면접관이 던지는 질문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이 대답은 되게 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질문은 무엇입니까? 이 두 가지죠. 서포터즈를 통해서 어떠한 전략을 짜봤다. 그리고 실제 인턴을 통해서 광고기획에 어떤 업무를 해봤다. 그래서 나는 마케팅 업무를 잘할 수 있는 기초 역량을 갖췄다 라고 여러분들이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.
자, 정리할게요. 면접 질문 어떤 것이 나오냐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데 저는 그 첫 번째 대답은 여러분들의 이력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부분? 여러분들의 이력서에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모습과 약간은 약간은 question 되는 부분. 그 다음 두 번째, 여러분들 직무와 연관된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게요. 첫 번째, 여러분들의 이력서를 점검하십시오. 평범한 거, 뻔한 거 물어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력서에서 다른 지원자 대비 아니면 여러분들의 모습 대비 약간 조금 걸리적거리는 건 무엇일까부터 찾으신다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효과적으로 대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럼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